매번 고백에 실패했다면 이런 사람을 노려보세요. 외로운 여자들은 심리적으로 불안한 상태입니다. 누군가가 자신을 지켜줬으면 좋겠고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싶은 그런 불안한 상태인 거죠. 사이비 종교들은 이런 여자들을 꼬실 때 특별한 방법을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치밀하고 지능적인 방법 4단계를 말씀드릴 거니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은 결과 있겠죠? 아, 물론 여성분들은 조심하셔야 되고요. 첫 번째, 히로인 만들기. 히로인이란 말은 소설이나 영화에서 나오는 여주인공을 뜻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사랑받는 느낌을 들게 해주는 겁니다. 이 감정은 외로운 여자들이 원하는 가장 원초적인 감정인데요. 차분하고 점잖은 사람이 외로운 여자에게 접근해서 애정 공세를 펼친다면 그녀의 마음은 열리기 시작합니다. 마치 여주인공이 된 것처럼 띄워주고 공감해주고 관심을 가지면서 이런 느낌 처음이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면서 그녀도 푹 빠지게 되는 거죠. 물론 집착과 애정 공세는 한 끗 차이기 때문에 그 여자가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진심 어린 마음을 전달하는 게 중요하겠죠? 괜찮은 여자가 있는데 내가 괜히 못나 보여서 날 봐주지 않겠지라는 생각으로 지레 겁먹고 접근을 못하는 남자분들도 꽤 많으실 텐데 그건 오해입니다. 그녀도 그녀의 잘난 외모 때문에 오히려 관심을 많이 받지 못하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용기 있는 자가 미인을 얻는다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랍니다. 두 번째, 벼랑 끝 전술. 이미 빠진 상태이거나 호감이 생긴 상태. 그러니까 장기적인 애정 공세는 여성과의 관계를 발전시켜주지만 그만큼 여성을 안심하게 만듭니다. 그 상태에서 갑자기 불안감을 준다면 어떨까요? 나로 인해 설레이는 감정이 생긴 여자는 갑자기 이전으로 돌아갈까봐 굉장히 불안해집니다. 나를 만나기 전에 외롭지 않았더라도 이미 설레이는 감정이 생겼기 때문에 다시 혼자가 된다는 게 무서워지는 거죠. 이렇게 벼랑 끝에 서게 된 여자는 남자에게 집착하게 됩니다. 당연히 남자의 외모는 어떻던 간에 상관은 없습니다. 남자의 연락이 뜸하면 뜸할수록 깊은 불안감에 사로잡히게 된답니다. 세 번째, 당근과 채찍. 여자가 남자에게 심리 착취를 당하게 되는 건데요. 그 남자만 보고 싶고 그 남자만 생각나는 거죠. 분명 내 이상형도 아니었는데 내 감정이 그로 인해 움직여버렸기 때문에 원인 모를 애틋함에 사로잡힌 비련의 여주인공이 되어버리고 만다는 건데요. 남자는 이것을 악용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마음에 드는 행동을 보여주면 애정 표현 한번 해주고 마음에 들지 않는 행동을 하면 다시 돌아서는 건데요. 이때 첫 번째 단계만큼의 사랑은 보여주지 않으면서 자신의 손아귀에 넣으면서 여자는 자꾸만 아쉽고 안달이 나버리게 되는 거죠. 실제로 이렇게 당한 여자들은 한동안 심리 착취를 당하다가 빠져나오게 되면 다신 남자 만나기를 꺼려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만큼 심리 착취라는 게 머리로는 이해가 되면서도 가슴은 남자의 말을 따르게 되기 때문인 거죠. 극단의 예를 들어봤는데 사실 주변에 이런 관계들을 상당히 많이 보았습니다. 직접 경험해보기도 했고요. 결국 사랑에 있어서 어느 쪽이든 사랑을 담보로 한 노예가 된다면 그건 이미 사랑이라 부르기 힘들지 않을까요? 감정을 소비하지 않는 건강한 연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중장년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항상 강조드리는 게 바로 금전적 여유와 경제적 지식인데요. 행복한 노후, 황혼 연애 등 사람들과의 관계와 노후에 대한 자신감이 바로 주식, 부동산, 재테크 등의 경제 지식과 금전적 여유부터 시작한다는 걸 아시나요? 노후에 대한 준비가 어려운 요즘 사회에서 살다 보면 집에만 계속 있게 되고 취미 생활은커녕 사람들도 만나지 못하고 연애할 형편조차 되지 않아 계속 고독스러운 채로 남은 생을 보내야 하나 걱정이 들게 됩니다. 하지만 경제적 여유가 있는 중장년층들은 운동을 하고 치장을 하고 철저한 자기 관리를 할 수 있는 여유가 있고 꺼릴 것이 없는 나이여서 편한 만남을 할 수 있기에 신체적 건강도 그렇고 마음의 건강까지 챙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 부자라고 하면 너무 거창하지만 평소에 마음 편하게 누구든지 만날 수 있을 정도의 경제적 여유가 있다면 사고 싶은 옷, 만나고 싶은 이성, 지인들과의 모임에서도 가장 먼저 나를 찾을 것입니다. 중장년 세대에서 갑자기 경제적 여유를 찾기에는 하늘에서 별 따기만큼 어려울 겁니다. 보통 부자들은 뉴스를 보고 번뜩이는 돈벌 궁리를 하는데요. 제가 작년 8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나요? 지금은 초전도체 이슈에 집중해야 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끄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나왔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었나요? 초전도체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수익을 크게 주는지, 그리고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제가 2023년에 진행했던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재차 진행하려고 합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딱 신성 델타테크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얼마 정도에서 팔아야 큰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요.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됐나요? 오른쪽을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7월 말에 문자로 이 신성 델타테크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주가가 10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자율주행 상용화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자율주행이 상용화되면서 가장 필요한 부품인 차량용 반도체의 수요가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과거 자율주행 관련주로 크게 오른 전적이 있고 차량용 반도체 매출이 계속해서 증가하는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겠구나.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부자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번에는 차량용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매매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유로운 노후를 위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연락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상단에 제 전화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 전화번호 010-4817-6890 번호로 부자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